요거는 이제 출근하기 전에 데일리용이나 아니면 이제 헬스장에서 운동 끝나고 딱 나왔을 때 바로 뿌려도 굉장히 부담 없이 뿌리기 좋고 주변에서 한 번쯤은 꼭 물어봤던 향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삼일까지만 특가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설빈입니다. 요즘 제가 빠져있는 단어는요, 느낌 좋은 남자, 즉 느좋남입니다. 그래서 이 느좋남을 위해서 자기관리도 평소보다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 이 느좋남 하면 빠질 수 없는 이 바로 마지막에 치트키가 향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다른 건 몰라도 이 향으로서 못 잊혀지는 사람은 진짜 절대로 못 잊겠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강력한 첫인상과 절대 잊혀지지 않는 마지막 인상을 위해서 느좋의 치트키, 이 향수를 함께 뿌려보시라고 초특가로 마켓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향수는요, 제가 이전에 한번 추천을 드렸던 적도 있고, 그리고 이제 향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남자 분할제님, 우리 재원님과 함께 또 다른 컨텐츠로 따로 빼서 준비할 만큼 굉장히 자주 소개드리고 제가 평소에 굉장히 애정하는 향수인데요. 이 향수들을 단 일주일간 파격적인 프로모션 특가와 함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향들을 준비했는지 오늘 한번 끝까지 함께 보시죠. 렛츠 설빈. 자, 향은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반적인 분위기나 어울리는 상황에 맞춰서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가장 필요한 상황이나 분위기를 보고 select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첫 번째 향입니다. 코코모라고 하는 향인데요. 말 그대로 달콤한 코코넛이 나를 감싸는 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코코넛 향보다는 조금 더 달콤한 향이 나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top note에는 베르가모, 올리바눔, 네롤리와 같은 상쾌하고 따뜻한 향기가 먼저 코끝을 스치게 되면서
이게 되게 코끝에 뭔가 톡 하고 터지면서 굉장히 맴도는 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들에는 아몬드와 코코넛 워터와 같이 나른한 그 휴일 같은 달콤함과 함께 어울려지면서 굉장히 매력적인 향으로 좀 다가오게 되고,
그리고 마지막 베이스로 머스크와 sandalwood가 포근하게 마무리를 해주면서 요거는 정말 딱 여름에 뿌리기 굉장히 좋을 만한 향수인 느낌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요 코코모는 뿌리는 즉시 되게 여름 바캉스를 바로 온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시원한 느낌도 들면서 뭔가 코코넛 달콤한 향기가 함께 어울려지면서 아무래도 좀 달콤한 향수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굉장히 좋아하지 않을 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코모 같은 향은 뭔가 시원한 여름 린넨 셔츠 하나 입고 청반바지 하나 입고 햇살 좋은 테라스 아래에서 딱 달콤한 코코넛 워터를 한 잔 마시고 있는 그런 느낌이랄까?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애프터 샤워입니다. 요건 이름 그대로 샤워를 막 하고 나온 그 느낌입니다. 처음에는 라임이나 민트처럼 청량한 향이 먼저 올라오고요. 그 뒤에는 아이리스와 머스크가 은은하게 뒷받침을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되게 호불호 없이 모든 분들이 좋아하실 수 있을 만한 향이라고 좀 생각이 드는 게요. 머스크가 주는 그런 포근함도 있고요. 그런 청량감이 함께 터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딱 뿌리셨을 때 코끝이 쨍한 느낌이나 아니면 좀 인상이 좀 찌푸려지는 그런 향은 아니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향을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향을 뿌리셨을 때 머리가 아팠던 분들, 뭐 이런 분들도 부담 없이 입문하시기 굉장히 좋을 만한 향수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데일리에 무던하게 뿌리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애프터 샤워인 만큼 이 헬스장에서 샤워하고 딱 나왔을 때 요거 하나 딱 뿌려주시면 굉장히 좋은 body wash를 쓰고 나왔구나 라고 생각이 들 만큼 굉장히 fresh하게 다가올 수 있는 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모시 헤이즈입니다. 요 모시는 약간 짙은 그린 tea? 그리고 뭔가 젠틀하면서도 차분한 그런 무드입니다. Top note에는 세이지와 민트와 같은 허브향이 되게 은은하게 깔려있고
미들에서는 페퍼와 파인이 주는 시원한 감각과 함께 로즈가 주는 그런 부드러운 감각까지 함께 있으면서
고요한 뭔가 그런 숲 같은 무드가 있습니다. 약간 정돈이 되면서 안정감을 좀 주는 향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분들에게도 아, 나는 조금 더 젠틀하고 안정된 무드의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어 라는 분들에게는 정말 잘 어울릴 수 있을 만한 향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딱 반팔 니트 하나 딱 갇혀있고 뭔가 다양한 사람을 만난다거나 아니면 카페에서 조용히 커피 한 잔 즐길 때에도 굉장히 뿌리기 좋을 만한 향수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모크 오드입니다. 요거는 네 가지 중에서 가장 무드가 짙은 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난 느낌을 팍 주고 싶다, 짙은 남성의 냄새를 주고 싶다, 뭐 레더 자켓을 입는다거나 아니면 블랙 셔츠 그리고 와이셔츠에 넥타이를 맸을 때 뭐 이렇게 좀 수컷의 향기를 제대로 연출하고 싶다 하시면 스모크 오드 향으로 선택하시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가지 향수 중에서 가장 아이덴티티가 명확한 향이라고 좀 생각을 하니까 조금 더 확실한 무드에 어울리는 향기를 찾는다 라고 하시면 스모크 오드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향수 그리고 어울리는 무드와 상황 이렇게 좀 추천을 좀 드려봤었는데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가격 어떻게 되냐 이렇게 좀 물어봐 주실까봐 가격을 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다른 채널 아닙니다. 오직 설빈 채널 특가로만 정가보다 무려 사십이 퍼센트 빠지는 할인, 게다가 아, 무신사는 다른 향기도 좋아요, 느껴보시라고 미니어처 두 개까지도 추가로 증정을 해드리는 이벤트까지 있으니까 여러 가지의 느낌을 착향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사전 테스트용으로도 굉장히 좋을 만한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든 제품들이 단일 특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하나만 필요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선택하실 수 있는 가격대로 찾아왔습니다. 사실 향수가 이만 원대면 이게 말이 안 되긴 하거든요. 자, 이렇게 프로모션을 준비를 해봤는데 결국에는 제가 뷰티, 스킨케어를 넘어서 이렇게 좀 다른 분야에서도 마켓을 열 수 있었던 이유가 여러분들의 또 무수한 사랑과 관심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꼼꼼하게 select하는 저를 뒤에서 꼭 믿고 이렇게 응원 주시는 많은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한번 새롭게 마켓을 열 수 있을 만한 기회가 찾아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무쪼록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여러분들의 하루에 기분 좋은 향기로 가득하실 수 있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인증 이벤트까지 있으니까 이것도 참여해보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외쳐볼까요? 저스트 설빈.